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탐하고 갑시다. 탐 다 됐나? 눈속 같은 거 없으니까 처음부터 빡대하지 마시고, 첫 참에 보고 나면 판타님 블러드 왔으면 블러드 좀 올려주세요. 제가 말씀드릴게요. 갑시다. 탐도 다 됐네요. 바람님 go go.
너희의 행동은 그냥 넘길 수가 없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처음에 약간만 기다려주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살살 치고. 예, 살살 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흰불 해제해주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처음에 왔어요. 예, divine 피했고. 블러드 올려주세요. 깨고 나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
다음에 DBM 시간 안 맞을 거예요. 빠르네요, 이번에는. Divine 잘했다.
어인 손에 내가 죽는구나.
나이스. 아이템은 황금하고 천 나왔네요.
이러고도 양심에 걸리끼지 않겠느냐.
황금 먼저 예, 부실게요. 하고 천 손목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, 티르니 힐이지. Divine 어디 <laughs> 다 부실게요. 예, 고개 대신 힐 둔기가 나왔네. 자, 한 개 속박해 주시고 징 찍어서 딜 해주세요. 어글 같이 드셔주시고 별은 속박 티루님이 해주세요. 속박 go go. 속박 먼저 go go. Nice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우와! 이씨, 날 땡기냐, 이거. 깜짝 놀라죠. 와. 야, 그럼 잡아줘요. <laughs> 야, 죽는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넘어와요. 어그로 같이 먹어줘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, 앞돌 안 잡아도 되는데 지금 평판 필요하신 신규분들 계시지 않나요? 뭐 알아서 하세요. 탱 따라갈게요. 네네네네네. 뒤에 탱 잡아, 탱 잡아, 빨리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빨리 탱 잡아. 암사님 죽어. 잡아, 빨리 잡아요. 아유, 나 죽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내가 <laughs> 잡고 가자 그랬잖아.
아직 외울 수 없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에요.
기다려야 합니다.
아, 애초에 잡았으면 이럴 일 없었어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1대1입니다. 내가 둘 다 그러니까 내가 죽었잖아. 딜도 안 나오는데. 5번 플러스. 부활해주고 개인 버프 좀 챙겨주세요. 마나 있는 캐릭터부터 먼저 살려주세요. 저는 늦게 일어나도 되니까. 갑시다. 팜하고 따라갈게요. 앞에 진행 좀 해주세요. 연기자 죽을 때 돼가지고 터지거든요. 피할 수 있으면 기둥 뒤나 어디 시야 나온 대로 숨으면 돼요. 아니면 30m 벌리거나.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돼요.